아싸! 자, 아싸 팬들 안녕! <laughs> 오늘도 아머드 사우루스 정보를 알려주려고 균이 형이 왔어요. 지금으로부터 약 23년 전에 방영된 뭐냐? 탑골 어린이 드라마 벡터맨! 네, 요즘 어린이 드라마 아머드 사우루스! 각각의 매력을 내가 촥 파헤치면서 새 정보들, 이 떡밥을 좀 풀어볼까 해. 자, 다들 준비됐지? Are you ready? 자, 그렇다면 출동! <laughs> 어린이 드라마로는 최고의 흥행 기록이었던 22%의 시청률을 기록하면서 저녁마다 TV 앞으로 이렇게 모이게 만들었던 마성의 프로그램이지. 벡터맨! 지구를 정복하려는 사탄 제국으로부터 벡터맨 전사 DNA를 받은 지구인들이 지구를 지키는 이야기야. 외계 세력에 맞서 싸우려면 기본 체력 관리는 기본이지. 뭐 태권도, 샤빠, 킥복싱 등으로 열심히 단련하는 거. 아, 저 멋있잖아, 저거 봐. 이번엔 아머드사우루스 디아모 아카데미에서 교감 훈련을 받은 청소년들이 지구를 이렇게 쫙 지키게 되는 거지. 아머드사우루스의 파일럿들도 체력 단련 수업을 따로 하면서 전투력을 키우는 거거든. 저 뭐야, 저 합기도인가? 어? 그리고 이들을 각각 도와주는 조력자들이 있는데 벡터맨에는 꿀잠을 쫙 자고 있다가
벡터맨 용사시죠?
네.
깨어나서 존재감을 뿜뿜하며 지구 용사들을 도와주는 레디아 공주가 있었고,
사람들은 사탄이 아닙니다. 공격하지 마세요.
아머드 사우루스에서도 역시나 꿀잠을 자다가 아우 기상한 후에 디아모 군단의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주는 레시아스가 있었지.
첫 번째 수색지를 곧 전송해 드리겠습니다.
참고로 둘 다 너무 이쁘다는 거. <laughs> 그리고 주목할 만한 점은 출연자 라인업이라는 거야. 지금은 로이 아빠가 된 배우 기태영 씨부터. 저 이글거리는 눈빛 좀 봐, 저거. 오. 이기에서 라디아 공주 역을 맡았던 배우 엄지원.
주정장치를 저에게 총사령관님은
벡터맨을 시작으로 칸 영화제까지 쭉쭉 뻗어나가셨죠. 이기 이글을 맡았던 배우 김성수까지 유명 배우들의 주옥 같은 데뷔작이 된 작품이었다는 거. 이번엔 아머드 사우루스 차례! 떡잎부터 남다른 출연자들 대거 등장하죠. 해맑은 미소 치트키로 누구든 무장해제시켜버리는 <laughs> 해우왕자 유진.
할 수 있지.
아우, 아 차가워. 저 표정 좀 봐. 하지만 자꾸 눈이 가는 마성의 소녀 세나.
아이돌 꽃미모에 베일 듯한 카리스마, 저 콧날 좀 봐. 포스 넘치는 용우! 명랑쾌활한 우리 비글미로 심장을 아프게 하고 쿵쾅쿵쾅 뛰게 만드는 아이니까지. 혹시 알아? 이 중에 미래의 대배우가 있을지. 아니, 물론 당연한 얘기인 것 같아. 아, 이거 진짜 잘 돼갖고 CF 몇 개 막 들어왔으면 좋겠다. 음료수 하나 싹 마시고 <laughs> 피자 딱 먹고 맛있어. 벡터맨과 아머드사우루스에서 공통적으로 중요한 것 한 가지! 바로 교감이라는 건데. 자, 먼저 벡터맨! 사람이 조종하는 대로 따라 움직이는 게 관건이잖아. 완벽한 교감이 이루어지고 나면 멋진 지구용사로 변신 가능. 기합소리 대차게 치르면 벡터맨으로 변신 완료. 이야!
야, 타이거! 정신 차려! 괜찮아!
아머드사우루스도 역시 교감이 관건이야.
잘해보자.
들리나 공룡 삐리빠로바바 삐비리바바라바바바. 교감 훈련이 이렇게 완료가 되면 출동 동시에 와다다다다다 달려가서 아머에 쫙 탑승해갖고 교감 공룡과 착 일체가 되면 전투 준비 끝! 벡터맨의 대장인 타이거의 단골 멘트,
안 되겠어! 변신한다!
그걸 외치며 시작되는 전투! 벡터맨은 봐봐, 악당들의 비주얼부터 많이 좀 친근하지 않아?
야! 됐어, 이걸로 갈게요. 아, 잘 봐요.
약간 좀 어설프다고나 할까? 귀신의 집에서 본 인형 탈 같기도 하고. <laughs> 아, 그거 아니고 무서운 괴물 악당이었어. 근데 저기 괴물 가슴팍에서 갑자기 생뚱맞게 불꽃이 팍! 벡터맨! 그때 그 시절만 볼 수 있었던 뭐 독보적인 뭐 고전미라고 할 수 있지. 그래도 그때 당시에 얼마나 획기적이었는데. 그렇다면 요즘 어린이 드라마 클래스는 어떨까? 한 땀 한 땀 고퀄 CG, 철갑을 촥 두른 오금저리는 빌런들부터 어우, 신박한 공격 기술과 전투력 선보이는 캐릭터들의 활약도 그야말로 another level. 최대한 실사와 비슷하게 만들어진 고품격 그래픽 전투씬은
간다!
이건 못 참지. 벡터맨 악의 무리 중 우두머리였던 메두사. 당시 어린이들의 심장을 콩닥콩닥하게 한 탑걸 빌런들이셨죠. 자, 그렇다면 아머드사우루스의 적대 세력은 어떨까? 마치 할리우드 영화 속 악인을 방불케 하는 검은 포스.
I come forward now. When
야, 어린이 드라마 스케일 좀 보소. 디아모 군단도 순식간에 겸손하게 만들어버린 엄청난 위력의 King of King 빌런까지.
<laughs> 내가 비교를 해봤는데 어땠어? 이게 내가 장담을 할게. 얼른 방영돼서 아들이랑 내가 또 같이 보고 싶다고. 못 참아. 자, 우리 아싸페 여러분들도 나랑 같은 마음일 거라고 믿어. 그치? 우리 아싸티비 보면서 좀만 더 우리 존버하도록 하자고. 그럼 우린 또 만나. 여러분 안녕!